한 사랑스러운 기법은, 멋진 기법 하면 돼. 동명사야. 도와주는 아이들이 아니다. 현재 분사가 아니야. 아이들을 돕는 데 있어서 아이들을 돕기 위한 멋진 기법은, 근데 help를 또 동사로 보면은 children이 목적어고 take 목적 보어지. 그리고 take the first step 하면은 첫 번째 단계를 밟다, 첫 번째 발을 내딛다 하니까 멋진 기법은 아이들을 돕는, 아이들을 돕기 위한 아이들이 첫 번째 단계를 밟는데, 근데 toward 뭐뭐 쪽으로네. 그들만의 독특한 이야기를 만드는 쪽으로 아이들이 첫 번째 단계를 밟게 도와주기 위한 한 사랑스러운 멋진 기법은 to ask, ask가 여기서 오형식으로 쓰였기 때문에 요청하다야. 요청하는 거다. 아이들이 to부정사 하도록 요청하는 것이다. 한 이야기는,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니까 목관대 생략. 한 이야기는 내가 해왔던, 이것을 해왔던, this가 뭐야? 앞에 요거지. 이것을 해왔던, 뭐랑 함께 빈번하게 자주 해왔던 한 이야기는 이야기다. 내가 부르는, 여기도 목적 원래 오형식이잖아. 목적어가 없지. 내가 Benno and the Beast라고 부르는 한 이야기다. 그것은 수동태네. 근거한다. 한 이야기에, 명사 다음에 pp니까 주관대 be동사 생략, 즉 수동태라는 얘기지. 한 이야기에 근거한다. 불려지는 Saint Benno랑 the Frog라고 불려지는 이야기에 근거한다. 그리고 계속적 용법이지. 그리고 그것은 발견된다. 이거 말하는 거야. 이 이야기는 발견된다. 한 오래된 책에서 헬렌 웨들이라는 원작에서 한 그 성자는 만난다. 한 마리 개구리를 늪에서. 그리고 말한다. It 그 개구리에게 to be quiet 조용히 하라고. in case 하면은 뭐뭐인 경우에 대비해서, 그 개구리가 그의 기도를 방해할 경우에 대비해서 좀 조용히 좀 하라고 한다. 나중에 그 성자는 후회한다. this가 뭐야? 그렇게 말한 거. 뭐, 또 뭐뭐인 경우에 대비해서, 신이 즐기고 있었을 경우에 대비해서 듣는 것을, 그 개구리의 소리를. invite는 여기서 초대하다가 아니야. 나는 요청합니다. 아이들이 생각하라고. 다른 동물들을. 여기서 의미상의 주어 형용사적 용법. 그 성자가 만날 다른 동물들을 생각하라고. 그리고 또 다른 장소들을 생각하라고. 여기 앞뒤 구조가 똑같아. and를 사이에 두고 똑같이 의미상의 주어. 그 성자가 그 동물들을 만날 다른 장소들을 생각하라고 요청합니다. 나는 then 그리고 나서 말해줍니다. 아이들한테 이야기를, 주관대 be동사 생략. 그들만의 아이디어를 포함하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것은 가장 효과적인 방식입니다.
Involve A in B 하면 A를 B에 참여시키다. 아이들을 예술에 참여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식입니다. 동명사야. 이야기를 만드는 예술에 참여시키는. 그리고 they 아이들은 좋아합니다. 듣는 것을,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을. 근데 주관대 be동사 생략이니까 사용되어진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